<clears throat> 예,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이 박근혜대통령 석방추진위원회 그냥 이 실무를 맡다 보니까 그냥 간사라고 이렇게 예, 자칭을 하게 돼서 어쨌든 그냥 실무를 어, 맡아서 운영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이 오늘 한 집회하기 전에 지금 제가 봐도 작년 총선 직전까지 저희가 여기 있는 뭐 다 거의 같은 분들이에요. 만민공동회라는 이름으로 박근혜대통령 석방 집회를 쭉 이어갔었거든요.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뭐 그때 지금 연사분들이나 뭐 지금 참여하신 분들이나 다 비슷하실 텐데, 저희가 한 그러니까 작년 이월 이십일까지 만민공동의 박근혜대통령 석방 집회를 한 사 개월 이어가다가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중단이 됐죠. 예, 코로나 때문에 중단이 되고 사실상 이제 한 거의 일 년 뭐, 한 뭐 십 개월 만에 또 집회를 하는데, 감회도 새롭고 지난번에 실패한 것들을 이제 반복하면 안 되니까, 아, 이번에는 이번 십이월 말에는 반드시 석방을 시켜야 되니까 더 각오도 지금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 작년 만민공동회 집회할 때도요, 저희 쪽에다가 특히 저 지금 국민의힘, 그 당시 자유한국당 그쪽에서 뭐라고 자꾸 메시지가 왔냐면은, 자기들이 총선에서만 이기면 석방이 되는데 괜히 쓸데없이 박근혜대통령 석방 얘기해가지고 표 떨어뜨리지 말고 조용히 있으면 자기들이 총선에서 이겨서 석방을 시키겠다. 이게 실질적인 그 당시 자유한국당의 입장이었습니다. 총선 이겼나요? 건국 이래 아마 최대 참패해가지고 지금 문재인이가 지금 백구십 석인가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최대 참패할 만한 자들이 자기들이 총선 이겨가지고 석방시키겠다 그러는데, 제가 그때도 똑같은 얘기를 했고 아마 지금도 똑같은 얘기할 텐데, 이 박근혜대통령 탄핵이라는 문제를 정면으로 뒤엎지 않고는 총선이고 대선이고 승리하기 쉽지 않다. 왜? 탄핵을 인정해버리면 우리 스스로 만든 박근혜대통령과 박근혜 정권이 윤석열 특검검사가 매긴 뇌물 액수가 오백구십이억이에요. 우리 손으로 뽑은 대통령이 오백구십이억의 뇌물을 먹었다고 인정을 해버리면 우리가 또 집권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진짜 박근혜 대통령이 오백구십이억의 뇌물을 먹었으면 그 세력은 집권하면 안 되는 거죠, 진짜로. 그리고 진짜 박근혜 대통령이 오백구십이억의 뇌물을 먹었으면 석방시키면 안 되는 거죠. 이 문제입니다, 지금. 이 문제가 사 년 동안 저 국힘당 기득권 구태 세력과 장외에서 탄핵무효 운동한 사람과 계속 쳇바퀴 돌듯이 돌고 있는 거예요. 자, 이번에 또 그 짓들 하고 있어요. 이번에 우리가 박 대통령 석방 추진위원회 만드니까 또 어떤 한 유튜버에서, 근데 이거는 뭐 국힘당이 아닌 저 마이너 정당 유튜버가 박 대통령은 문재인의 석방을 거부해야 한다. 우리가 집권해서 우리가 석방시키겠다. 또 이 버전 투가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이겨서 석방시키겠다. 지난 총선도 졌는데 그럼 지면, 지들이 못 나가지고 선거 못 이겨서 지면 박 대통령은 계속 감옥에 있으라고요? 자, 박, 문재인이 지금 박 대통령을 석방시킬 수 있을까 없을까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논란이 많은데, 일단 우리가 이거부터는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다시 아까 강조드렸지만 박근혜 대통령이 진짜 검찰 공소 기소대로 오백구십이억의 뇌물을 먹었으면 사면 석방 얘기가 나올 수가 없어요. 뇌물을 안 먹었으니까 그에 대해서 석방이고 사면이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지, 어떻게 이런 얘기가 나오겠냐는 거고, 실제로 박 대통령에게 오백구십이억의 뇌물을 갖다 먹인 누명을 씌운 윤석열 본인이 자기가 집권하면 석방을 시키겠다 이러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 얘기는 뭐예요? 본인도 박 대통령에게 무려 삼십 년을 구형한 윤석열 본인도 박 대통령 죄가 없다는 걸 뻔히 아니까 본인 입으로 석방시키겠다는 얘기지, 정말 그런 파렴치범이면은 어떻게 석방 얘기가 나오겠냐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탄핵으로 누명을 씌우고 덮어 씌우고 감옥에 집어넣은 그 세력들이 스스로 도둑이 재발질어서 석방을 시킬까 하고 있는데 그걸 왜 안 받아들여야 됩니까? 우린 더 당당하게 빨리 석방해라 그렇게 외쳐서 이번 십이월 달 말까지는 석방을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이걸 왜 선거만 하면 깨지는 저 국힘당이 이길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이거 이겨본 적이 없어요, 선거를 지금까지 저 인간들은. 쟤네들 선거 이길 때까지 기다리다가는 박근혜 대통령 이십 년 다 살고 나와야 됩니다. 선거 문제가 아니에요, 선거 문제가. 선거 이전에 정의와 원칙과 진실이 있는 겁니다. 충분히 석방 요구할 수 있고 검토를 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조선일보하고 일요신문에 특집 기사가 나왔는데, 이재명이 지금 하도 골골대니까 뭐 윤석열도 마찬가지지만 뭐 역대 최악의 대선 후보 두 명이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이재명이 이 중간표가 안 나오고 영남표가 안 나오니까 청와대하고 저기 여당하고 기획을 해서 이재명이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건의하고 문재인이 받아주는 그런 시나리오를 짜고 있다고 탄핵의 주범인 조선일보와 탄핵의 주범이 아닌 언론사가 없어요. 지금 일요신문이 보도를 했습니다. 자, 이재명은 올 일월 달에 이낙연 총리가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얘기했다가 친문 좌익 개돼지들한테 욕을 엄청 먹고 그걸로 이낙연 씨는 그냥 정치생명이 끝나버렸어요. 그때 이재명은 절대 박근혜 이명박 석방시킬 수 없다 이렇게 나왔던 사람이 이번에 그제죠, 그제 여기 방송기자클럽에서 기자간담회 하면서 어정쩡하게 막 좀 조건을 달면서 뭐 검토를 하니 마니 이렇게 약간 말이 바뀌었어요. 완전히 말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재명이 전주를 방문해서 제 눈은 의심하는 이 기사 제목이 떴는데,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도 어려울 때마다 대구에 가서 힘을 얻지 않았습니까? 자, 이거 이재명이 워딩이에요. 이재명이 워딩. 이재명 입에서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이라는 말이 나왔어요. 그 인간이 그런 말 할 사람이에요. 그게. 언론인 감각으로서 볼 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재명이 박근혜 대통령 석방을 건의를 하려고 명분을 만드는 게 아닌가 그렇게 좀 추측을 해봅니다. 일 년 전만 해도 그렇게 사면 안 되다가 갑자기 말을 바꾸려니까 이제 좀 다리를 슬슬 놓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든 안 그러든 저는 어쨌든 박 대통령 석방의 기회를 봐서 뭐라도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다 레이더를 돌리고 있지만, 예를 들면은 문재인이 그러면 석방을 시켜줄 가능성이 없으면 우리 그냥 집에서 놀아야 돼요? 문재인이 석방시키든 말든 우리는 석방을 주장해야 될 거 아니에요. 머리가 안 돌아가면 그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닥치고 석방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저 같은 이제 실무하는 사람만 어디 가서 어떻게 할까 하다 보니까 레이더 돌리는 거지, 나머지 분들은 그냥 석방만 얘기하면 돼요. 저기 우리 집회 여러 군데 하고 있는데 그냥 계속 석방 얘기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무의 입장에서 이제 저희들이 할 것을 좀 말씀드리면요. 어, 지난번에 창립식을 했고요. 오늘 거의 한 이제 만민공동회하고 비교하면 거의 일 년 한 십 개월 만에 집회를 했고요. 다음 주에 정말 안타깝지만 제가 이, 이거, 이거 할 때마다 정말 열이, 열이 받지만 어쩔 수 없이 이 박근혜 대통령 지금 이 문재인에게 갖다 보내는 탄원서는 작성이 돼서 공개가 됐고 현재 한 백삼십 명 정도의 보수 지식인 인사들의 서명을 받아놨는데 이거를 청와대로 갖고 가서 제출하기 전에 조선일보에다 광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탄핵 주범인 조선일보에다가 웬만하면 광고하기 싫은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이 현실적인 영향력 문제 때문에. 다른 건 같으면 안 하겠는데 <clears throat> 이 석방 문제 십이월 안에 결판내야 될 이 문제이기 때문에 조선일보에 일단은 다음 주에 지금 지면을 잡고 있고요. 전체 통지면, 통지면 전체에다가 문재인에게 보내는 탄원서 전문을 싣고 이 서명 명단을 싣고 그 광고를 게재한 다음에 그 광고 나가는 다음 날에 청와대에 들어가서 문재인에게 제출을 하고 그리고 문재인에게 면담을 요청하고 문재인이 안 받아주면 일단은 뭐 정무수석이라도 면담을 해가지고 강력하게 얘기해 놔서 지금까지 청와대가 총선 이후에 박 대통령 석방을 시키고 싶어도 석방을 요구하는 사람이 없다. 이딴 말은 못하게 막아야 되는 거죠. 지난번 우리 창립식 때 황교안 총리 등이 오셔서 내가 한 이십 번은 얘기했는데 무슨 얘기냐 그 얘기했는데 황교안 총리가 얘기할 때는 박 대통령이 재판이 끝나기 전이에요. 끝나기 전이다 보니까 그때는 이제 사면 석방이 안 되거든요. 재판 중이면은. 근데 재판이 끝난 다음에 박 대통령에게 석방을 해달라고 문재인 측에 책임있게 얘기한 국민의힘 인사는 없어요. 당대표 얘기 안 했습니다. 원내대표 얘기 안 했어요. 그리고 냉정하게 얘기하면은 지금 대선 후보 윤석열도 얘기 안 했습니다. 자기가 대통령 되면 하게 됐다는 얘기지 문재인에게 공식적으로 석방을 시키라는 탄원 문서를 넣어서 법무부가 검토할 수 있도록 그 자료를 넣은 게 없어요. 그러니까 청와대가 계속 아무도 우리한테 석방을 요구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 하는 거란 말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다음 주 지금 이 지면을 잡아서 수요일 날 지금 잡고 싶은데 지금 얘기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안 되면 목요일 광고를 내고 바로 다음 날 청와대에 들어가서 정식으로 문서를 접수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청와대에 넣으면 끝나지만 형식적으로는 이 검토를 법무부에서 하니까 다시 법무부에다가 제출하고 박범계 법무장관도 면담을 요청을 하고요. 그리고 어, 국민의힘에서 어쨌든 그나마 조금, 조금이라도 박 대통령에 대해서 좀 온정적으로 얘기를 해왔다고 평가받는 김기현 원내대표한테도 면담을 요청을 하고, 뭐 이준석은 면담 요청할 필요 없겠죠. 예, 그건 안 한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예, 면담 요청 필요 없고. <clears throat> 그리고 지금은 백진장, 백진장도 맞들면 낫다 해가지고 좀 영향력이 없어 보인다 하더라도 어쨌든 제삼 대선 후보, 저 뭐 손학규, 손학규 씨는 박 대통령 석방 서면을 주장을 했어요. 한 한 달 전에. 했기 때문에 자료를 주고 뭐 위원장님이나 몇 명 찾아가서 좀 부탁을 하던지, 그리고 뭐 안철수 좀 시원치 않은데 어쨌든 자료 주고, 저 문재인이 쪽 사람이지만은 김동연 자료 주고, 뭐 안 하는 것보다 낫지 않겠어요. 어쨌든 다 주고, 예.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해야 되는 거죠. 저는 요즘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하던데 왜 비굴하게 석방을 구걸하냐 그러는데 지금 박 대통령이 석방해달라고 구걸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석방시키겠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좀 머리 좀 숙이면 어때요? 제가 지금까지 문재인 대해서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불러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번 탄원서에다가만 문재인 대통령 썼어요.
그거 좀 쓰면 어때요, 그거? 박근혜 대통령이 지금 빌고 있지 않는데 지지자들이, 그리고 박 대통령의 결, 결백을 확신하고 있는 사람들이 조금 숙이면 되지. 그거 숙이기 싫다고 박 대통령 보고 더 살아라? 저도 감옥에 있었습니다. 저 서울구치소에 <clears throat> 태블릿 피씨는 최서원 거 아니라 그래가지고 저 일 년 동안 감옥에 있었는데 저 빼달라고 빈 적 없어요. 저 사면시켜달라고 보석해달라고 빈 적 없어요. 그냥 나왔지. 다만 이거는 박근혜 대통령, 특히 전직 대통령으로서 사 년 십 개월, 전두환 대통령이 일 년 십 개월밖에 안 살았는데 이런 상황에서 좀 숙일 때 숙이고 요청할 때 요청합시다. 그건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왜? 박 대통령이 죄를 지은 거를 용서해달라는 게 아니라 죄가 없으니까 좀 들여다보고 석방시켜달라. 이게 왜 자존심이 굽히는 일이에요, 이게. 자, 그렇게 해서 일단 십이월에 현재로서는 토요일마다 이 집회를 이어가고요, 서울에서. 일요일에 한번 이제 뭐 부산이나 대구 잡, 잡아서 어, 벌써 이제 십이월이 시작돼가지고 이제 첫 주가 가고 얼마 안 남았어요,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다음 주에 많은 일들을 해가지고 하여튼 뭐 시간이 모자라서 뭐 일이 안 된다 이런 일은 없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빨리빨리 제가 공지를 해드릴 테니까 예, 공지를 잘 확인하시고 다 참여해 주셨으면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